성형보다 강력하다. 스타들의 다이어트 비포 애프터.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이유는 사과와 고구마를 먹는 초절식 다이어트를 한 것으로 유명하죠. 다이어트 이후 성숙한 이미지로 변신했습니다. 수지는 닭가슴살과 현미밥 식단과 유산소 필라테스를 병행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20kg 이상 감량한 강소라는 다이어트 이후 세끼를 챙겨 먹고 폭식을 억제한다고 하네요. 고현정은 방울토마토와 김을 수시로 먹으며 매일 2시간씩 걸었다고 합니다. 설현은 데뷔 초 통통한 이미지였지만 식단과 유산소로 다이어트에 성공했고요. 다비치 강민경도 다이어트를 통해 더 세련된 이미지로 바뀌었습니다. 그 외에 다이어트로 더 예뻐진 스타로는 송혜교가 있고요. 언제부턴가 몰라보게 날씬해진 조여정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민효린, 에일리, 유이, 이수경, 윤은혜, 수혜가 있습니다.